켐트로닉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 12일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주식파파입니다. 주가 흐름이 여의치 않기에 차트 바로 보시겠습니다. 현재 일봉상에서 빨간 선과 노란 선, 자, 주요 구간에서 하락을 멈추는 스탑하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노란 선을 기준으로 딱 주가 하락을 멈추는 모습입니다. 자, 이 가운데 이 파란 선 5일 이평선이거든요. 이 5일선 위로 확실하게 종가상 치고 올라가서 안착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이 기존의 상승세 흐름을 계속 이어갈 수 있겠고요. 물론 지금 자리부터 이제 반등 다시 나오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 추가적으로 밀린다 하더라도 이렇게 아래에 또 양의 구름대가 기다리고 있고요. 또 주봉 흐름상을 보시면 주요선을 돌파해서 이렇게 추가 슈팅이 나온 거 아닙니까? 그죠? 돌파했다고 해서 올라간 건 아니고요. 돌파하고 확실하게 지지까지 나왔었던 테스트가 나왔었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설사 주가가 저는 내려오지도 않을 거라고 보입니다만 내려오더라도 오히려 여기서는 쉽게 밀리지 않는 좋은 지지의 구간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월봉 흐름에서도 앞서 체크드렸었던 21년도 고점, 22년도 고점, 23년도 고점, 24년도 고점, 25년도 지금 이제 연초의 고점들을 보면 다 이 구간 안에 맞물립니다. 맞습니까? 그렇다라는 건 주가가 이 구간에서는 강력한 이제 지지의 모습을 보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요, 우에서 매도를 하셨다면 다시 매수 관점을 고려하시면 되고요. 매도를 안 하셨거나 또는 못 하셨다면 다음 흐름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단호하게 말씀드리면 켐트로닉스 상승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현재 ING 진행형입니다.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종목인 만큼 주요 이슈 모멘텀 체크하면서 무엇보다도 매수, 매도, 타점이 궁금하실 텐데요. 저 주식파파가 확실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식파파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켐트로닉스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자, 대한민국에 상장한 모든 주식에는요, 일봉상 주식파파의 빨간색 화살표, 파란색 화살표가 뜹니다. 빨간색 화살표는 매수죠. 파란색 화살표는요, 매도가 되겠죠. 이 시그널이 나오면요, 바로 가든 눌렀다 가든 조금 가든 많이 가든 반드시 그 방향에 영향을 줍니다. 자, 켐트로닉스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렇다면은 이렇게 시그널이 나왔을 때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대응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영상보다 빠르게 또 제가 영상을 못 올려드릴 때도 있겠고요. 최대한 켐트로닉스 여러분들이 매도하는 그날까지 제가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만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 타점이 포착이 되면 그것은 제가 문자로 넣어드리겠습니다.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성전기와 삼성전자 반도체 유리기판 사업 본격화 소식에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다 보니 그동안 주가는 고공행진을 보였고요. 켐트로닉스가 유리기판의 핵심 공정인 TGV 라인 구축에 착수를 했습니다.
자, TGV는 전기적 신호를 전달하기 위해 유리기판에 구멍, 홀을 뚫는 것으로 반도체 유리기판 제조 공정 중 핵심으로 꼽힙니다. 연말까지 고객사의 시제품을 공급하고요. 빠르면 26년 또는 27년도에 유리기판 양산에 돌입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켐트로닉스 핵심 포인트 짚어 볼 텐데요. 그 전에 저 주식파파가 운영하는 시초가 배팅방이 있습니다. 완전히 100% 무료로 제가 진행하고 있는데요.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적중률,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수익을 잘 내고 있고요. 또한 이 방에서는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자, 보시면 시초가 배팅방 하나하나 다 제가 매수 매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날짜까지 찍으면서 보여드릴 수 있는 건 그 어떤 수정, 그 어떤 조작 없는 진실 있는 그대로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11월 10일 월요일에는요, 에코바이오, G2G바이오 이렇게 두 종목을 추천드렸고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G2G바이오 매수가 대비 24% 구간 상한가 찍었었죠. 이렇게 매도 사인까지 드립니다. 자, 에코바이오 역시도 매수가 대비 21% 수익 구간, 그러니까 상한가 찍었네요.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월요일에 이 두 종목 가지고 45% 수익을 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추천드리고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매도 사인까지 드리고 있어요. 1차 타겟을 10% 정도로 놓고요. 충분히 시초가, 그러니까 시작하는 가격이죠. 대비 10% 이상 갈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뽑아서 여러분들께 드립니다. 자, 11월 11일 화요일에는요. 에이스테크, 엑시콘, 에코바이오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려서요. 에코바이오 매수가 대비 15% 수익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에이스테크 매수가 대비 14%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엑시콘 매수가 대비 10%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종목당 10% 이상 갈 수 있는 종목으로 뽑아드리기 때문에 1차 타겟을 10%로 보고 있고, 무조건 10% 수익 구간에서 매도한 건 아니고요. 그 구간에서 움직임에 따라서 15%, 20%, 25% 그 이상 끌고 가서 매도 사인 드립니다. 자, 연평균 95%의 성공률을 가지고 있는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 특히나 6.3 대선 이후에 우리 국내 증시가 급등 랠리 상승을 보이고 있죠. 맞습니까? 엄청나게 좋아요. 그러다 보니 저도 단 한 종목도 손절 없이 100% 성공을 하고 있고 수익률도 종목당 10% 이상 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11월 12일 오늘 수요일에는요. M83, 핑거, 온코크로스 이렇게 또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핑거는요, 매수가 대비 15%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어요. 종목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주가 흐름을 보면서 매도 사인까지 함께 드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온코크로스 매수가 대비 10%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고요. M83 매수가 대비 15% 구간에서 매도 사인 드렸습니다. 자, 쉽고 편하게 수익을 내세요. 그리고 오늘 매수해서요, 내일과 모레 더 올라가겠지 하고 가져가는 게 아니고요. 오늘 매수해서요, 10시 이전에 마무리합니다. 늘어져도 11시, 12시 당일 오전에 마무리를 합니다. 이게 바로 단타입니다. 오늘 매수해서 안 간다고 해서 버티고 물타고 내일, 모레, 몇 주, 몇 달 장기 투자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 매수해서 오늘 매수, 오늘 매도 확실하게 제가 마무리 짓습니다.
이 리딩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돼요. 함께 하실 분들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남기시면 되겠고요. 문자 남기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자, 영상 제목 아래 더보기라고 있거든요. 더보기 누르면 제가 링크 자세하게 걸어놨습니다. 링크 누르기만 하면 돼요. 그럼 파파 자동으로 설정이 되고 전송 버튼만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꼭 보내세요. 그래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켐트로닉스 내용 보시면서 또 이어가겠습니다. 10월 20일 보도를 보시면은요. OLED 시가 1위 켐트로닉스 반도체 핵심 소재로 확정. 자, 주력 사업인 디스플레이 식각 소재와 무선 충전 부품 등 기존의 성과를 넘어서요. 초정밀 차세대 반도체 소재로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다고 합니다. 자, 켐트로닉스는요. 주력 사업인 첨단 OLED 식각 라인 구축에 지난 3년간 1천억 원을 투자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만든 제품은 삼성 디스플레이를 통해 글로벌 업체의 고급 태블릿 PC에 들어갑니다. 또 반도체 사업 진출을 위해 지금까지 1,000억 원을 또 투자했습니다. 그러니까 연 매출이 5천억 원에서 6천억 원일 때이고 영업이익이 300억에서 400억대인 회사에서 2천억 원을 투자한다라는 것은 변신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적 현황 보시면 22년도, 23년도, 24년도 자 6천억, 5,400억, 5,700억 맞죠? 5천억에서 6천억 정도의 매출을 뽑는 회사. 자, 올해는 6,500억이 예정이고요. 자, 1분기, 2분기, 3분기 나온 실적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벌써 약 한 260억, 270억 정도 했습니다. 그럼 3분기 나오는 만큼 4분기만 하더라도 충분히 영업이익, 그러니까 올해 전망치 매출과 영업이익을 뽑을 수 있다는 거고 오히려 더 잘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26년도, 27년도가 더더욱 기대가 되고 있죠. 맞습니까? 이렇게 실적 기반이 돼줘야 돼요. 자, 예상치보다 앞으로 실적이 4분기 그리고 26년, 27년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잘 나오는지 혹은 서프라이즈가 되는지, 자, 요것을 면밀히 체크하셔야겠고요. 큰 투자를 했고 그것을 좋은 결과물로 가져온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켐트로닉스입니다. 맞습니까? 다만 주가라는 것이요, 상당히 변동성을 갖는 만큼 매일 수시로 이슈와 재료, 모멘텀, 주가의 변화 흐름을 주시하면서 대응을 해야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주간에 본업 일하시면서 일일이 다 체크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 주식파파가 있는 거고요. 010-2265-8867 이쪽으로 파파라고 문자를 남기시면 켐트로닉스의 향후 이슈, 재료, 핵심 내용들, 무엇보다도 매수매도 타점이 포착됐을 때 저 주식파파가 여러분들께 직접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꼭 미리미리 신청하시고요. 자, 앞서 말씀드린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프로젝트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자, 여러분 100만원은요 누구에게는 큰 돈이 될 수 있고요. 누구에게는 뭐 소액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누구는 할 수 있고 누구는 못하고 그러면 안 되겠죠. 그죠? 하고자 한다면, 열정 의지만 있다면 저 주식파파는 다 함께 그 어떤 분도 낙오 없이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소 금액을 100만 원으로 설정한 거예요.
당연히 주식 투자하면서 투자 금액이 많으면 좋죠. 그거는 뭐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100만 원은 최소 우리가 주식 투자하면서 설정 금액 잡을 수 있잖아요. 이 정도는. 자, 그리고 시초가 배팅방에서 매일매일 수익을 내면 돼요. 제가 종목당 10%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죠. 그죠? 이 리딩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제일 베스트고요. 그렇지 못할 경우도 있겠죠. 이런 경우 저런 경우가 있을 것이고요. 그 리딩대로 매수는 했지만 매도가 바로 안 되시는 분도 있고요. 왜냐? 제가 매도하고 난 이후에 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그러면 짧고 보수적으로 안정적으로 3%라도 괜찮습니다. 5% 그러면 한 약 4% 정도 잡으면 되잖아요. 왜? 7%, 10%, 15% 먹을 수도 있고요. 물론 3%, 2%, 1% 먹을 수도 있죠. 결국 시초가에 매수하면 결국 수익이 나고, 맞습니까? 하루에 4%면 4만 원입니다. 100만 원에 4%면 4만 원인데 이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1억을 법니까? 맞습니다. 그런데요, 바로 복리로 가면 됩니다. 자, 매일매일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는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 방에서 단타, 오늘 매수해서 오늘 매도하는 단타를 해서 꾸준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복리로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요, 100만 원 가지고 4% 4만 원 수익을 내시면 그 다음날은 104만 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104만 원에서 4%면 41,600원이죠. 그 다음날은 108만 1,600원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거죠. 그렇게 복리로 이어가면은요, 20거래일이 됐을 때요, 자, 100만 원으로 시작했던 내 잔고가 219만 원이 됩니다. 하루 일평균 4% 수익을 꾸준히 내고 복리로만 이어간다면은요, 40거래일이 됐을 때 100만 원이 480만 원이 됩니다. 조금씩 느낌이 오죠. 그리고 60거래일이 됐을 때 100만 원은 1000만 원이 되는, 이미 여러분들은 역사를 쓰는 거죠. 100만 원 가지고 1000만 원, 10배를 단 3개월 만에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80거래일이 되면요, 2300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100만 원 가지고 시작했던 나의 계좌가요, 100거래일이 되면 5천만 원이 됩니다. 맞습니까? 이미 여러분들은 기적의 맛을, 역사를 쓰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멈출 수 없죠. 목표가 있으니까요. 더 이어가야겠죠. 120거래일, 약 6개월이 되면 100만 원은 1억 1천만 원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는 동안 저 주식파파 시초가 배팅방에서 시작하는 가격 8시 또는 9시에 시작하는 가격에 매수하고요. 대부분 10시 이전에 마무리합니다. 조금 늘어져 봐야 11시, 12시, 최대한 오전에 다 마무리를 하고요. 하루에 꾸준한 수익, 적은 수익도 좋습니다. 3%, 2%라도 괜찮습니다. 왜? 5%, 6% 먹는 날도 있겠죠. 일평균 4%만 수익을 내시면, 그리고 복리로만 간다면 100만 원이 1억이 되는 놀라운 기적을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안 할 수는 있어도 못할 수 없는 주식파파의 시초가 배팅방에서 제가 매수 매도 리딩 다 해드립니다. 오늘 시초가에 매수해서 10% 이상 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미리미리 전날 고심 끝에 다 확인하고 아침에 픽해드리면 그걸 매수하시고, 또 여러분들 상황에 따라 짧고 안정적으로 분할 매도 하셔도 상관없고요. 제가 리딩 매도 다 타점 드립니다. 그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오히려 더욱 큰 수익 낼 수 있겠죠. 맞습니까? 자, 켐트로닉스는 켐트로닉스대로 가시고 시초가 배팅방에서 저 주식파파와 함께 기적의 역사를 쓰면 되시고요.
자, 추가적으로 저도 하고 싶은데 오전에 단타가 여건이 안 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저도 그거 인정합니다. 그리고 또 시초가 배팅도 하지만 자금이 더 여유 있기 때문에 더 큰 수익 바라는 분도 계실 겁니다. 좋습니다. 히든 종목을 제가 드릴 겁니다. 제가 8월, 9월에는요. 테크윙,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드렸습니다. 보시면 여기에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주식파파의 빨간색 화살표 신호가 떴죠. 물론 이런저런 이제 섹터와 종목에 대한 이슈 재료 그리고 뭐 주가 다 체크하고 드린 거고요. 화살표 신호가 나와 있는 종목군 중에 이슈 재료 다 체크해서 드린 건데 그 이후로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나게 올랐죠. 3만원대에서 6만원대가 넘어갔고요. 또 온코닉 테라퓨틱스요. 자, 이 종목은요 250%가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매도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치열하게 싸운 게 보이시죠? 같은 가격대 단기간 내에 이렇게 매도 매수 매수 매도가 뜬 건 그만큼 치열하게 공방이 이루어졌다라는 거고, 결국 마지막 쪽 시그널에서 포텐이 터집니다. 물론 여기서 매도 시그널이 나와서 떨어질 수도 있었겠죠. 하지만 이제 돌파하는 시점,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한 게 아니고요. 여기서 드렸습니다. 여기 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이 여기였거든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잡았어도, 자, 고점이 여기였거든요. 여기가 뚫은 시점 상당히 부담스러운 자리였지만 주식파파가 공격적으로 적극적으로 추천을 드렸고 거기서부터 250%가 올랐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 뿐 아니라 지금 로봇 관련주들도 1차 50%, 2차 100% 다 수익이 났습니다. 그런데 이미 상승한 종목을 중간중간에 시초가 배팅을 한다던가 또는 보유자분들 단기적인 매수 매도 제가 리딩은 더 해드리긴 합니다만 신규 편입은 해드리지 않아요. 이미 많이 올라간 종목을 제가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다음 종목 드리고 다음 종목 드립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이번에 히든 종목 못 받았다 하더라도 11월달 종목 받으면 되고, 또 11월달 종목 못 받았으면 12월에 받으시면 되고요. 제가 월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기존엔 드렸는데요. 물론 제 마음대로 막 뽑아드릴 수는 없죠. 증시, 종목 다 제가 체크하고 드려야 하니까 기간은 약 2주에서 4주 정도 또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바라보고 1차 타겟을 50% 정도로 놓고 2차는 100에서 200% 갈 수 있는 종목군들 제가 뽑아가지고요. 자, 매주 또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계속 히든 종목 안내해 드리니까 자, 그 부분까지 함께 받으실 분들은 꼭 파파라고 문자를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010-2265-8867 이쪽으로 꼭 파파로 남기셔서 켐트로닉스 매수매도 주식파파 함께 이어가시고 또 100만원 가지고 1억 만들기 시초가 배팅 기적의 역사를 쓰시고 추가적으로 히든 종목까지 채우셔서 대박 수익 나시길 바랍니다. 자, 켐트로닉스 주가 상승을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